자, 유형 일 번 모집단과 표본인데, 자, 이 차적으로 전수조사와 표본조사의 의미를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어들 있잖아요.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까지가 모수라고 했죠. 모수. 자, 이런 모수를 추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과 표본 표준 편차를 갖다가 어, 이용을 한다고 했는데, 자, 여기에 의한 공식들 챙기기, 챙겨주고요. 공식 챙기기. 그래서 기본적인 수치값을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얘기. 표본 평균은 모집단에서 표본을 임의 추출하는 시행으로 얻어진 결과다. 추출한 표본에 따라 여러 값을 가지므로 표본 평균 x는, x바는, x바는 확률 변수이다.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문제 일 번. 다음 중에서 표본 조사로 적합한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다. 고르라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인구조사는 몇 명인지 다 조사해봐야 되죠. 다 조사. 얘는 지금 전수조사에 가깝다. 지하수의 수질오염도 모든 물을, 물은 또 흐름이 있는 건데 이걸 갖다가 모든 물의 흐름을 다 조사할 수 있는 건 아닌 거잖아요. 그죠? 얘는 특정 지역의 표본, 샘플을 이렇게 뽑아서 하는 표본조사에 가깝다. 자, 그 다음에 유권자 명부는 실제로 어, 그 선거하면 여러분들 그 선거 안내 그 뭐야 통지서 같은 거 받을 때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거잖아. 얘는 전수조사에 가깝고, 형광등의 평균 수명 시간, 이거는 전구 얘기를 아까 내용 설명할 때 했어요. 이거는 반드시 표본조사도 해야 되는 거고요. 어느 학급의 수학 점수의 평균, 학급이라고 해봤자 뭐 몇만 명 되겠어요. 얘는. 그래, 평균은 개개인의 점수를 알아야 되니까 전수조사에 가깝고, 병무청의 조사, 병무청에서 실시하는 징병검사도 군대 갈 사람을 걸르는 거니까 이것도 전수조사에 가깝죠. 자, 투표 후에 유권자들에 대한 출구조사. 자, 일부 어떤 인원을 가지고 누가 어, 당선이 되었는지 지지율이 몇 퍼센트인지 하는 것은 표본조사에 가깝죠. 그래서 표가 적힌 느, 르, 스가 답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통계조사에서 전수조사를 할 수 없어 표본조사를 해야 하는 모집단의 예를 하나를 들고 이유를 쓰라고 하는데, 뭐 예 하나 들어볼게요. 대기오염도 조사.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전체 대기를 조사하는 것이 불가능하므로 일부만을 택하여 조사하는 표본조사를 한다. 뭐 이 정도로 간결하게 쓰면 좋겠죠. 자, 삼 번. 자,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공을 모집단. 자, 모집단을 이렇게 표시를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표본의 크기가 이, 표본의 크기가 이예요. 표본을 추출하려고 한다. 다음을 구하시오. 복원 추출하는 경우의 수. 자, 첫 번째 갈 수 있는 건 일부터 육까지, 그죠? 여섯 가지. 자, 두 번째도 복원 추출인 거니까 여섯 가지 해서 육 곱하기 육 해서 서른여섯 가지가 되겠네. 그죠? 자, 두 번째. 비복원 추출로 공을 하나씩 뽑는 경우는 예를 들어 엑스원은 여섯 가지 가능성 모두 제시가 될 수 있는데, 자, 엑스투는 어때요? 예를 들어 엑스원에서 일을 뽑았으면 하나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지수가 육 곱하기 오에서 서른 가지가 될 거고요. 비복원 추출로 공을 동시에 뽑는 경우의 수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동시에 두 개를 뽑는다라고 하면 어, 동시에 뽑는 거니까 일, 이, 이, 일이 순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집합 안에 집합이 들어가는데 끝끝내는 오, 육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육 combination 이에서 십오가 되었다. 뭐 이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사 번 크기가 오인 표본 일삼오칠구에 대해서 표본 평균 xbar, 표본 분산 s제곱, 표본 표준 편차 S값을 차례대로 구하라고 하면 공식 적용하면 되겠죠. 자, xbar는 크기가 오니까 오분의 일에 각각의 변량을 갖다가 다 더하면 되겠죠. 자, 일 더하기 구십, 삼 더하기 칠십, 오 해서 오분의 이십오가 되기 때문에 x바는 오가 될 거고요. 표본 분산 s제곱은 공식에 의해서 n 빼기 일분의 일 하고 어, 표본 평균이 오니까 자, 각 데이터의 표본 평균을 제곱, 빼서 제곱을 하는 거죠. 일 빼기 오의 제곱, 삼 빼기 오의 제곱, 오 빼기 오의 제곱, 칠 빼기 오의 제곱, 구 빼기 오의 제곱을 하는 건데, 자, 사분의 일에 자, 괄호 안쪽만 이렇게 다 계산해서 써주면 마이너스 사부터 이씩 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 사, 영, 사, 십육 이렇게 해서 이십씩 더해지는 거잖아. 사분의 사십에서 십이고요. S는 루트 십이 되겠죠. 양의 제곱근인 거니까. 오 번 어떤 모집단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는 건데, 자, 여기에서 크기가 이인 표본을 복원 추출해서 구한 평균 x바라고 할 때 피엑스바가 이인 값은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x바가 이가 나오려면 x바 자체는 이분의 일에 엑스원 더하기 엑스쓰리인 건데 평균 이가 나오려면 이게 엑스투, 그죠? 엑스원과 엑스투의 합이 뭐가 나오면 돼요? 사가 나오면 되잖아요. 그죠? 일, 삼, 이, 이, 삼, 이, 일인 거니까 복원 추출을 한다고 했고, 자, 그다음에 P, 먼저 이제 엑스원이 일이 나올 확률은 이제 사분의 일이고 모집단에서 삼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다 써 나가는 거죠. 보고 잘 읽으면 되지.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팔분의 일 하면 십육분의 일에 이, 일, 이가 되는 거니까 십육분의 오가 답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해서 답은 오 번.